풀 냄새가 이 풀 냄새.
음. 이야, 오랜만에 나산을 왔네.
응.
함평 천지 대장군 석대장승 가로공원이네.
이거 공원이야?
응. 이거 공원이래. 근데 공원이 엄청나게 쬐까나고.
공원이 없는데? 이 여가 공원이야.
이야, 여기가 집이 있으면 진짜 좋겠다. 카페가 하나 있으면.
그러니까.
응.
어?
얘가 대장군이고 여자 뭐요? 제일 나산 대장군이네. 너 저 한문 다 읽을 줄 아냐?
띄엄띄엄
천자문 정도는 띄어야 돼. 할아버지가 유일하게 천자문 저기 외우라고 해갖고 <laughs> 천자문 아빠도 옛날에 신문이 다 한자로 돼 있었잖아.
배우다가 말았어. 배워야
근데 그, 저, 하나씩 하나씩 요즘에는 외우기가 좋아. 이건 저기가 잘 돼 있어. 하루에 이게 옛날에 한 장씩 외웠거든.
응.
이게 그 뭐야, 하늘 천따지 거무련 누루왕 뭐 지부집주 뭐 널브롱 뭐 막 해가지고 그러면 이거 무슨 꽃이더라? 뭔 저긴데 이 벌들이 많이 오는 저기야. 이거 다 이름 다 잊어버렸다. 근데 어려서 배운 이런 꽃 이름은 다 사투리로 배운다? <laughs> 그래가지고
그러면 검색해보면은 뭐 모르는 거 아니야?
그러지. 이제 누가 쓰레기 저 먹고 저렇게 쓰레기를 저 놔뒀네. 장승 여기 한번 읽어봐야겠다.